안녕하세요. 반려동물 분양방송 아가페티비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캐터리 부천 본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둥글둥글 고양이계의 테디베어죠. 브리티쉬 쇼테어를 소개합니다. 자, 브리티쉬 쇼테어 한번 알아볼까요? 자, 브리티쉬 쇼테어 하면 굉장히 둥글둥글한 외모, 동글동글, 펑퍼짐, 이런 외모가 우리가 브리티쉬 쇼테어를 사랑하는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브리티쉬 쇼테어는 굉장히 목도 짧습니다. 목이 짧고 얼굴은 심술이 가득한 양, 굉장히 둥글둥글하면서 축 처져 있죠. 자, 근데 그런 외모가 어떤 분들은 너무나 사랑스럽고 어떤 분들은 아우 너무나 심술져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목은 굉장히 짧으면서 꼬리까지도 둥글둥글해요. 골격이 상당히 좋은 편의 아이라서 발 자체도 체구가 굉장히 좋아요. 발도 굉장히 통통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아이. 통통한 느낌이 오히려 우리에게 사랑스러움을 주는 고양이가 바로 브리티시 쇼테어입니다. 어, 브리티시 쇼테어는 속털이 굉장히 빽빽하게 이렇게 들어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관리를 하실 때 빗질을 통해서 속털을 어느 정도 이렇게 빠진 털들을 제거를 해주시면서 우리 아이들을 관리를 해주셔야 우리 아이들이 뭐 털이 뭉친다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더 관리를 하면서 우리 아이하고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이 아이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굉장히 듬직해요. 굉장히 얌전하고 뭐 주인을 귀찮게 굴지 않는 그런 굉장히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인 곁에서 여유롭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낭만적인 영국의 신사 같은 그런 아이가 바로 브리티시 쇼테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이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가족을 그리고 소중한 친구를 소개시켜주는 방송, 행복을 선물하는 방송 아가페티비였습니다. 영상 속에 나오는 저희 아이는 캐터리 부천 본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